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북한의 생활총화 제도의 악한 본질을 깊이 들여다보며 이것이 어떻게 인간의 존엄성과 형제애를 파괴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데일리 NK에서 전해온 소식에 따르면 함경북도 청진시 포항구역의 한 조선사회주의 여성동맹 조직이 매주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생활총화를 6개월간 단 한 차례만 진행하여 검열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생활총화록에 구체적인 날짜도 적지 않고 몇 년을 돌렸을 수 있도록 꼼수를 부린 것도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더 깊은 진실을 봐야 합니다. 생활총화라는 제도의 본질은 바로 서로를 증오하게 만드는 사탄의 도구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주민들은 서로를 감시하고 비판하며 이웃의 잘못을 들춰내어 고발해야 합니다. 자아 비판이라는 미명하에 자신을 모욕하고 상호 비판이라는 명목으로 이웃을 헐뜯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 1서 4장에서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생활총화는 정확히 그 반대를 강요하는 제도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라는 하느님의 계명을 정면으로 거스르며 이웃에 대한 의심과 증오를 조장합니다. 이 악한 제도 때문에 북한에서는 가장 가까운 가족조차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부모와 자녀, 남편과 아내, 친구와 이웃이 서로를 감시하는 관계로 전락했습니다. 언제 누가 자신을 고발할지 모르는 공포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청진시 주민들이 조직 생활에 시간 들이는 것을 좋아하겠느냐며 이런 활동을 기피하는 것은 당연한 인간적 반응입니다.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본성 자체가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공동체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악한 제도가 지속되는 배경에는 중국 공산당과 글로벌리스트들의 계산된 지원이 있습니다. 이들은 프리메이슨의 궁극적 목표인 단일 세계 정부 수립을 위해 기존의 전통적 공동체와 가족 제도를 파괴하려 합니다. 북한의 생활총화 제도는 그들에게 훌륭한 실험장이자 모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오 복음 22장에서 예수님께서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생활총화는 정반대로 네 이웃을 감시하고 고발해야 한다고 강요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적그리스도적 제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청진시 주민들이 이런 의식을 형식적으로만 치르거나 아예 건너뛰는 것은 그들 마음속에 여전히 하느님께서 심어주신 형제애에 대한 갈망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비록 복음을 들어보지 못했지만 그들의 양심은 여전히 사랑을 추구하고 증오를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북한 동포들을 위해 더욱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증오와 불신의 제도에 갇혀 있는 그들이 진정한 형제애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사랑을 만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서로를 증오하게 만드는 악한 제도에서 벗어나 참된 형제애의 공동체를 건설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 북한 땅에 복음의 빛이 환하게 비칠 수 있도록 성모님께 전구를 청합시다. 평화의 모후님, 한반도 자유 민주 평화 통일을 주소서.